이번 시간 이 문장 구조 하나만 익히면요, 감정 표현, 그리고 칭찬, 비판까지 정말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진짜 살아있는 영어 문장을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보고 말하는 연습까지 같이 해요. 영어 문장이 내 것이 되는 경험, 지금부터 같이 시작해 볼까요? 일상생활에서 어, 말은 쉽지, 그렇게 말하는 건 쉽지 라고 표현할 때 있죠. 영어로는 to say that, 그렇게 말하는 것은 is easy, 쉽다 라는 뜻이죠. To say that is easy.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문장에 네가 그렇게 말하는 건 쉽지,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건 쉽죠 라고 to say that의 주체를 붙이고 싶어요. 당신이까지 붙여주고 싶어요. 자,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미 주어 자리에 to say that이 있기 때문에 you만 혼자 오면 안 됩니다. 자, 이때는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붙여서 표현하시면 돼요. 그래서 for you to say that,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너로서는 그렇게 말하는 것이 is easy, 쉽지. 자, 이렇게 문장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영어의 문장의 특징은요, 주어가 이렇게 너무 긴 것을 싫어한다. 주어는 몽땅 뒤로 이사를 가요. 자, 그러면 빈자리가 생기죠. It's easy for you to say that. 자, 그래서 이 빈자리에 형식적인 주어 그냥 it을 넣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it은 그것이라고 해석하진 않지만 it is easy, 쉽죠. For you to say that. 당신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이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이게 좀 더 영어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문장 구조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실 이 내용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요. 실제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예문으로 다시 한번 익히면서 완전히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자, 첫 번째 문장. 당신이 그렇게 말하긴 쉽죠. 자, 우리 이렇게 접근해 보세요. 영어는 결론부터 말해준다. 쉽습니다를 먼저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아무 뜻도 없는 it을 써주고 it is easy. 자, 그 it이 무엇인지 진짜 주어는 뒤에 나온다라는 거죠. 자, 무엇이 쉽다? 당신으로서는 for you. 그렇게 말하는 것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 써주세요. To say that. 말하기는 그렇게 that. That이라는 건 어떤 말한 내용이 있고 그렇게 말하는 건 쉽지 라는 뜻이 됩니다. It is easy for you to say that. 자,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실질적인 주체는 뭐로 표현한다? 네, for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for 다음에 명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인칭 대명사인 경우에는 for 플러스 인칭 대명사 목적격을 써준다. 강세까지 살려서 말해볼까요? 영어의 강세 규칙 중에서요, 대명사는 원칙적으로 강세를 받지 않지만 전치사 뒤에 오는 대명사는 예외적으로 강세를 받습니다. It is easy for you to say that. It is easy for you to say that. 네, 너무 쉽죠?
뭔가 잘못을 했어도 미안하다고 말하는 걸 힘들어하는 사람 있죠. 어, 나로서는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 어려워. 자, 이런 문장 우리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자, 결론은 어렵습니다 를 먼저 말해주고, 자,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주어는, 주체는 for me로 연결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렵습니다 부터 다시 출발해 볼게요. 자, 어려워요. It is hard. 뭐 difficult. Hard 대신에 difficult 도 괜찮습니다. It is hard. 나로서는 어려워. For me. 무엇이? 내가 뭐 하는 것이? To say 미안하다라고 I'm sorry 라고 해주면 문장 완성이죠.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의 주체 의미상 주어는 for 다음에 목적격으로 써주면 된다. 자, 그래서 it is hard for me to say I'm sorry. It is hard for me to say I'm sorry. It is hard for me to say I'm sorry. 네, 잘하셨어요. 또 이런 경우 있죠. 어, 당신 이 문제를 해결하다니 똑똑하네요. 자, 이런 문장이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다니 똑똑하군요 라고 했을 때는 내 말을 듣는 상대방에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말에서는 to부정사의 주어가 생략됐지만 영어로 만들 때는 살려서 써주세요. 어, 똑똑하군요. It is smart. 누가 똑똑하냐면 당신이. 자, 해결하다니 이 문제를 이런 어순으로 오면 되는데요. smart하다는 건 당신이 smart하다는 거죠. smart는 형용사인데 이 smart가 이 사람의 성격이나 성품, 속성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자, 이때는 for가 아니라 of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you가 smart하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죠. It is smart of you. 자, 다시 정리하면 it is 다음에 오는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 속성을 나타내는 형용사라면 smart of you 처럼 of, of 다음에 목적격으로 연결하세요. It is smart of you. 자, 똑똑하군요. 당신 해결하다니. To 부정사 to solve. 이 문제를 this problem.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It is smart of you to solve this problem. It is smart of you to solve this problem. It is smart of you to solve this problem. 네, 잘하셨어요. 시험에 합격하다니 당신은 정말 똑똑하군요 라고 했어요. 당신이 시험에 합격하다니 라는 주어가 너무 기니까 영어에서는 몽땅 뒤로 보내고 결론, 정말 똑똑하군요 라는 설명부터 먼저 해주자 라는 거예요. 자, 정말 똑똑하군요. it으로 출발하시고요. 왜? 긴 to부정사가 주어로 있던 자리인데 몽땅 뒤로 갔으니까 빈자리가 생기죠. 그 빈자리에 it을 넣어주고 It is. 정말 똑똑하군요. 자, smart를 좀 더 꾸며주는 부사를 하나 넣어줄게요. Quite. Quite smart. 정말 똑똑하군요. It is quite smart. 자, 근데 smart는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자, 그래서 for가 아니라 of로 연결하세요. Of you. 뭐 하다니? To pass. to 부정사. To pass the test 라고 해주면 문장 완성입니다. Quite는 smart를 꾸며주는 거고요. Of you to pass the test. 제가 강세를 표시한 해당 모음을 조금 더 길게 늘려서 발음한다 라고 생각하면 발음이 훨씬 더 예뻐지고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연음도 잘 되고요. It is quite smart of you to pass the test. It is quite smart of you to pass the test. 네, 잘하셨어요. 우리가 함께 여행 계획을 세우는 것이 신이 납니다. 자, blah blah 이렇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내용이 길어요. 그래서 몽땅 뒤로 가고요. 신납니다만 남게 되죠. 빈자리에는 형식적인 주어 it을 넣어주고요. 신납니다 부터 출발하시면 돼요. 신납니다. It is exciting. Exciting. 자, exciting은 어떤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형용사는 아니죠. It is exciting. 우리가 계획하는 것이. 자, 그러므로 for us. For 다음에 목적격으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로 계획하는 것이 to plan, 여행을 a trip, 함께 together. 자, 이렇게 써주면 문장 간단하죠? 자, 그럼 강세 살려서 입에 착착 붙여보세요. It is exciting for us to plan a trip together. It is exciting for us to plan a trip together. It is exciting for us to plan a trip together. 네, 잘하셨습니다. 내 생일을 기억하다니 그들은 사려가 깊어요. 생각이 깊어요. 란 뜻이죠. 생각이 깊은, 사려 깊은. 자, 어떡하지? 고민하지 마시고 힌트를 볼까요? Thoughtful, thought, 생각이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래서 thoughtful, 사려 깊은 이란 뜻입니다. Thoughtful, 역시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나타내는 단어죠. 자, 이 문장에서 사려 깊어요. It is thoughtful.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게 뭔데요? 아, 그들이 기억하다니 내 생일을. 자, 이 it에 해당하는 진짜 주어가 to부정사구인데 너무 기니까 몽땅 뒤로 갔어요. 자, 근데 thoughtful 한 게 누구냐면 그들이죠. 자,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thoughtful이 나왔으므로 of로 연결한다. Of 다음에 대명사 목적격을 써주시고요. 그들이라고 했지만 영어의 문장, 영어의 문법에서는 of them 이렇게 목적격을 써줘야지 된다. It is thoughtful of them. 그들은 사려가 깊네요. 뭐 하다니? 기억하다니. To 플러스 동사원형 to remember. 내 생일을 my birthday. 자, remember의 목적어로 my birthday를 써주면 되겠죠. 자, 문장 완성됐습니다. It is thoughtful of them to remember my birthday.
It is thoughtful of them to remember my birthday. 영어의 강세를 살리면 리듬감이 생겨요. 영어는 굉장히 리듬감, 음악성이 강한 언어예요. 그래서 여러분 리듬감 있게 말하는 연습을 하셔야지만이 더 기억에 남고 그리고 더 자연스러운 영어로 여러분의 입에 착착 붙습니다. It is thoughtful of them to remember my birthday. 네, 잘하셨어요. 돈을 모두 다 가져가다니 그는 욕심이 많네요. 그가 돈을 모두 다 가져간 그 행동이 욕심이 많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주어에 해당하는 to부정사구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영어의 문장에서는 이걸 몽땅 뒤로 보내고 안정적인 문장을 선호한다. 자, 그래서 욕심이 많네요. It is greedy. Greedy는 욕심이 많은, 탐욕스러운 이란 형용사예요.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형용사예요. 그가 그 돈 모두 다 가져가다니 욕심 많네. 그가 욕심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of 다음에 목적격 of him. 우리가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그가 이렇게 하다니 해서 그가 하니까 he를 써야 될 것 같지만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를 어떻게 써준다? 사람의 성품을 나타낼 때는 of 다음에 목적격으로 연결한다. 자, 이 규칙 꼭 지키셔야 돼요. It is greedy of him. 가져가다니 그 돈을 모두 다. 그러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take. 가져가는 건 take예요. 그 돈을 모두 다. 이때 영어 어순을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잘 모르면 자, 힌트를 보세요. 한국말로는 그 돈 모두 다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all the money 라고 해줍니다. All the money. 이 all이란 단어가 더 앞에 와야 돼요. 영어의 어순상 It is greedy of him to take all the money. 자, 문장 완성이에요. It is greedy of him to take all the money. It is greedy of him to take all the money. It is greedy of him to take all the money. 네, 잘하셨어요. 예상치 못한 비상사태에 대비해서 돈을 모으다니 현명하시네요. 이렇게 상대방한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말 할 때는 주어를 잘 생략하지만 영어로 말할 때는 분명하게 뭐 of you, for you를 꼭 넣어주는 센스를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여러분 역시 주어가 엄청 기네요. to부정사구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몽땅 뒤로 보내서 먼저 현명하군요, 당신부터 말해주세요. 그러면 it is wise가 되겠죠. 당신, wise는 여러분 사람의 성품을 나타내는 형용사므로 of you. 이때 you는 목적격입니다. It is wise of you. 당신 현명하군요. 이렇다니 to부정사가 뒤에 길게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순을 차근차근 하면 모으다니 무엇을 돈을 예상치 못한 비상사태를 위해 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모으다 먼저 to save money. 돈을 모으다니 저축하다니 예상치 못한 비상사태를 위해는 자, for 뭐뭐를 위해니까 for 예상치 못한 unexpected.
예상이 되는 건 expected죠. 예상하지 못한, 예상치 못한 건 unexpected, unexpected가 되고요. 비상사태, emergencies. 뭐 한 가지의 비상사태만 대비한 건 아니니까 for unexpected emergencies 이렇게 복수형으로 써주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Unexpected. 그런 강세가 여기 오죠. 그래서 힘없는 un은 앞에 for와 연결해서 for unexpected, for unexpected 이렇게 연음시켜서 발음해 보세요. It is wise of you to save money for unexpected emergencies. It is wise of you to save money for unexpected emergencies. 네, 너무 잘하셨어요. 영어 문장 직접 만들어 보니 술술 잘 풀리고 또 말하기 연습도 어때요? 한 번 할 땐 좀 안 되지만 두 번, 세 번 반복할수록 잘 되죠? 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번 은하수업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어로 문장 만들기 훈련 일 차 임계점 또 이 차 임계점 하고 계신 분들 계시죠? 모두 끝까지 완주하시길 제가 항상 응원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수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